다음은 어, 우리 김태우 박사님께서 어, 문재인 정부 국방정책 이리하게 어, 읽어보면서 어, 발표를 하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마 어, 오늘 메인 주제인 본자분야 합의를 읽다가 오신 장님께서 하시도록 제가 중간에 좀더 어, 보완 설명을 하라 그런 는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맡은 소임은 우리 인 정부의 국방 정책을 학술적으로 분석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오늘 분위기를 보니까 제가 여기서 학술적인 용어를 얘기해서는 안될것 같습니다. 좀더 쉽고 간단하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전도 이제 보시겠습니다. 저게 뭐 복잡하게 적혀있지만, 복잡하게 적혀있지만, 저도 1인을 것이려고 노력하지 마시고, 그냥 잘생긴 제 얼굴을 보십시오. 예. 제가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네. 저기에는요, 대한민국이 국방정책을 한번 취한 게 있어서 우파적인 전통주의로 갈 것이냐, 좌파적인 수정주의로 갈 것이냐 두 가지의 길을 제가 제시를 했습니다. 중간에 있는 것들은요, 우파적 전통주의의 길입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성장해온 번영해온 그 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어시서말하려 하나씩 보십시오. 북한을 상대할 때는 니다 북한하고 대화를 나지만 제대로 우리를 기발할 수 있으니까 우리 안보를품물지않는니까 환자, 이게 원지 않습니까? 이게 우파적 전통주의가 아닙니다. 좀 좌파적 수정주의는 어떻게 합니까? 북한을 믿고 우리과를 문자로 확장하는 자는 그냥 버스를 둔 거죠. 그게 좌파적 수정 중입니다. 다 마찬가지입니다. 미국과 관계에 그 있어서. 한국 국민이 늘어난 대한민국의 분명과 안포 광패를 제공해 왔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 있는 사람들이 계십니다. 없잖아요. 그것취시나가는 것이 무파적 정통 중입니다. 그런데 좌파적 수정 중에는 탈리로 가는 것이죠. 탈리로 중국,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중국하고 관계가 소중하지만, 네, 예, 중국은 당연히 중요한 것 저도 압니다. 그러나 중국이 동해보다 앞장설 수는 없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을 상대할 때는 항상 독침을 준비해서 당신이 우리를 건드리지 못한다 라고 하는 독침을 준비하면서 그러나 가간이 친하게 지내지는 것을 모를 겁니 이게 전통주의 접근입니다. 여러분 맞죠? 네. 여러분들 바꿔시시는 것만 여러 분들 들으시면 수준이 상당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좌파 수정주의는 뭡니까? 중국의 아동하고 저자식이하고 횡포를 왜이게하 겁니다. 이런 식의 정권주의 접근을 하고 있느냐, 수정주의 접근을 하고 있느냐를 종합적으로 제가 분석해 본 결과, 지금 이 정부는 수정주의로 욕하고 있다. 네, 이 복잡한 얘기지만 제가 좀 간단하게 분석을일단 했습니다. <laughs> 그다음 이제, 그 중에서 좀더폭가선을 좁혀서 우리 군사, 국방정책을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러니까 수정주의라고 하면 탈미을 하는 겁니다. 탈미을 하고 통폭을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국방정책이 거기로 가고 있다는 것을 마탐해 주는 두 가지 사례가 바로 얼마 전에 발표한 국방개혁2.0 그리고 9.19군사분야합의이두 가지입니다. 국방개혁 어떻게 해야 되냐 자세한 말씀 드리지 않겠습니다. 내용이 궁금하신 분은 인터넷으로 찾아서 보십시오. 한마디로 국방개혁 2.0은 우리 군대를 질적으로 양쪽으로 줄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시기에 질적으로 이 양쪽으로 줄이는 것이 맞느냐 그리고 연속을 중단하고 연합훈련도 중단하고 그런 내용이 거게다얼무 모를 져 있습니다. 이런 국방개혁은 우리가 책임이 아는 국방 원칙 세 가지를 전부 비교하는 겁니다. 세 가지를 비교합니다. 국방 원칙 세 가지가 뭐냐? 옳게 생각할 수도 없습니다. 1. 당면 위협에 대비한다. 2. 미래 위협에도 대비한다. 3. 항상 훈련에서인연 대책을 유지한다이세 가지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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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도장성조치이 아니면서 그런, 아니 아니냐고 제가 반패해서 국방부에 몸을 받겼으니까 당연히 알죠. 네. 자, 이 국방기획 이0은 북한이 지금 핵을 포기한 상태도 아니고 변화를 하겠다고 약속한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당면 위협을 피해야 되겠죠. 둘째, 북한이 크한 나라가 된다 하더라도 중국이 앞으로 우리에게 미래 위협으로 가라고 있는 데 그러면 북한만 크해지면 우리 군사 무장해제도 되는 겁니까? 이거 안 되는 거죠. 두 번째 원책이 유해합니다. 세 번째 동맹 한미동맹 연화훈련 추출하고 남북관계만 추출하는 것은 인정 대신 유지라고 하는 대원칙이 어긋난 겁니다. 자 이게 지금 정부가 취하고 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저희들 보기에는 이게 바로 전형적인 수정주의 접근이다. 저는 그렇게 결 내립니다. 다음에 공산의은 이따가 신 자세히 말씀드리게 제가 이 말씀만 믿겠니다 군비 통제 원칙이 맞잖아요. 군비 통제 원칙. 군비 통제를 군비 통제가 뭐냐 하면요, 군사적 관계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군비 통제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무기를 빼고 포탄을 줄이는 것 군비 통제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은 공격 무기를 키우는 데, 우리는 방어 무기를 줄이면 군비 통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위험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쌍방이 같이 합의해서 공격 무기는 같이 줄이고. 방어국이 같이 늘리고 상황이 서로 보호하는지 뭐 투명하게 들여다볼 수 있도록 정찰을 감시하는 능력을 상호키우고 이런 것들을 함으로써 군사관계를 안정화시키는 것 그것이 우리 통제입니다. 승리도 너무나 명쾌한, 명쾌하다. 만큼이 생각하는지 제가 생각하겠습니다 네. 자, 그런데 국방, 저 이번에 군사분야 합의 를임이고 배금지구인을 정해서, 상관이 공정하게 다, 비행기를 날리지 못하게 하니까, 배금지구인을 한다. 상관이 굉장히 공정하게 저는 보이는데, 그러면, 여러분께서, 옆집에 강도를 두고 같이 살았다고 나중에 보십시다. 그 강도는 전과가 많고, 우리 저는 그 강도한테 여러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그 강도가 어느 날 갑자기 와서, 앞으로 내가 감독이 받지 않을 테니까 너도 집에 있는 CCTV하고 우리 집에 있는 CCTV하고 쌍방이 공중을 해 같이 가지 말자. 그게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웃음> 네? <웃음> 이 이런 정책을 펼치니까 저희들 전문가들이 화나하고불안해지는 것이다. 그다음에 이제 어, 동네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미동맹은 겉으로 오는 외교적 이유로 표황 앞에 있지 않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약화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한미동맹이 약화되고 있는 이유가 세 방면에서 오고 있습니다 세 방면에서 세방면 미국에서 보는 이유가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권 이후에 미국의 기류는 산업주의로 바뀌었습니다 동맹도 돈을 동맹 더 내라 미국에 들이기지 않으면 한국로 가서 내놓을 수가 없는데 필요성이 다 이런 저위 드론 비선이라고 하는 기구가 부상합니다. 이게 미국 쪽의 원리입니다. 한국 쪽에는 우리 정부와 민영성으로 맞지 않는 아까 말씀드린 수련주의적 조치를 취하기 때문에 미국 국민이 한미동맹에 대한 신뢰를 진행함을 자꾸 낮추고 있는 겁니다. 미국 국민들은 한국과 미국이 70년 동맹으로서 공조를 해서 북한 문제를 상대하는 걸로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남북한이 공조해서 미국을 상대하는 구도가 되어있더라. 이게 국면이 맞느냐? 이런 질문을 지금 미국 국민들이 한국 국민과 미국 정부를 향해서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이런 문의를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북한에 대해서 오는 문의도 중요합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운 공부를 했었는데요. 래셔널리대로부터 이루어진 내용이 저게 비합리성의 합리성이라는 내용인데 이것은 미친 짓을 하는 것이 가장 계산적인 것이다 북한 입장에서는요 미국하고 핵전쟁을 하기 위해서 자국 미사일을 만들고 미국하고 한방 붙을 생각을 가지고 장년에 그렇게 심하게 협박한 것은 아닙니다 북한이 미국을 그렇게 도발치고 한 이유는 미국 국민의 마음을 흔들기 위한 겁니다. 저렇게 시애못 때릴 수 있다, 워싱턴 못 때릴 수 있다고, 정말 북한이 미국을 향해서 급박을 하니까, 미국 국민들이 뭐라 하기 시작했니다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서, 저미 북한 같은 나라의 핵공격 위협을 받아야 됩니다. 대한민국을 이해보지도 않은데, 지금 저 대한민국 지켜주려고, 우리가 북한 위협까지 받아야 됩니다. 이해한 동맹을 이완시키고 해체하는 건데, 이게 북한의 절약입니다 북한의 핵 보유 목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한미 동맹 해체라는 것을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laughs> 그 결과, 어떻게 그 결과, 다음 페이지 한번 보십시오. 미국 입장에서는요, 한미 동맹이 얼마나 가치 있는가를 따질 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한국이 제약적 가치가 얼마나 큰가. 그 다음에 한국이 이념적으로 상응성이 있느냐. 소위 한국이 발견이, 발견이 나라가 아니, 아니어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세 번째로는 공통주적이 있느냐. 이게 또 중요한 변수고요 한국이 경제적 가치가 얼마나 크냐. 또 한국 스스로는 자기 국방비를 얼마나 쓰느냐. 우리한테만 기대지 않고 자기들도 방위 노력을 얼마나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기준들입니다. 그런데 제가 기준에서 평가를 했지만 대부분의 항목이 지금은 빨간불입니다. 한국의 전략적 가치는 지금 많이 떨어졌습니다. 미국이 보기에 왜 미국이 지금 시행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세계적 전략이 인도 태평양 전략 아닙니까? 중국을 견제해서 현재의 구도를 유지하겠다는 건데 한국은 여기에 동참하지 않고 중국의 삼권 약속을 이주고 있어요. 그런데, 일본은 적극적으로 공참을 하니까, 일본이 역할을 전개해 하면서 한국의 제작들까지는 떨어지고 있다. 당연한 겁니다. 이념적 상승성, 이건 지금 문제가 있다는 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공통의 주적이 없어지고 있다. 지금까지 한미 동맹은 북한이라고 하는 공동 주적을 상대로 해서 공조를 해왔지만, 지금은 주적 개념이 희미해지면서 동맹 개념도 같이 희미해질 수밖에 없다. 제가 이런 것들을 쭉 분석했는데요. 나머지를 짚어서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학자적인 분석이기 때문에 객관성이 있습니다. 예, 한미동맹은 지금 대단히 많이 약화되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덜이 없습니다. 한미동맹 약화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그다음 지금 우리가 지금까지 6.25전쟁 이후로 북한이 전면전을 도발하지 않고 참아왔던 가장 큰 이유는 한미동맹이었고 또그 안에 북개이 들어가면 작게 5억 2 7이었고 연합 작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북한이 어떤 짓을 하면 한미 양국이 어떻게 한다는 계획들을 자꾸 발견합니데 북한이 도착 못한 겁니다. 근데 이것들 앞으로 한미 별명이 허리되지면이 연합 작게도허리패집니다 북한의 오판을 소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전시 작전 통제권 조기 전환 문제가 다시 부상 됐습니다. 제가 짧게 설명드릴게요. 노무현 때부터 전직작전통제권 조기전환하겠다고 말을 했었을 때 저는 국방연구원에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반대를 하다가 굉장히 큰 어려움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때 제 원장님이셨던 우리, 우리 김종배 원장님께서 엄청 도움을 해주셨습니다. 지금 자리에 와 계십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laughs> 지금 전직작전권을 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이유는 대부분이 감성적인 이유입니다. 우리 군이 전쟁에 나면 우리 군대는 스스로 작전을 수행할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무슨 주권국인가? 대한민국은 자존심도 없느냐? 대한민국이 전차권을 분리해야지만 북한이 한국을 미제의 괴려라고 부르지 않고, 그래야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도더 타들림 대결을 할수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전부 자존심, 감성적 이유에 많이 관련데 젊은이들이 그때 굉장히 내려오습니다몸무대통령 이렇게 연설했죠 우리가 언제까지 미국사를 바질가격이는부터뭐매달릴것이냐 북한보다 형편이 더 많은 국방비를 그렇게 오랫동안 쓰고도 아직도 미군이 없으면 우리는 까불리 치단 말이냐. 이런 연설을 했을 때 한국 젊은이들이 열광하고 그냥 말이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한테는 전문가들이 얘기했죠. 전작와 문제는 감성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이성적으로 지금 현전작금 체제가 전쟁을 억제하는데 더 유리한가 불리한가 솔직하게 얘기해봐 북한 입장에서 전쟁이 나면 한국군과 미군이 한 덩어리가 되어서 반드시 지휘체제 안에서 전쟁을 할수 있는 그 체제를 더 두려워할 것이냐 따로 떨어져 있는 체제를 더 두려워할 것이냐 이해하면 답이 봐라 답이 뻔하잖아요 지금 현전작금 체제에서 전쟁이 나더라도 미군이 한국에 올 가능성이 몇줄이많으냐 불리한 일이 높으냐? 지금체제가 높으냐? 지금체제는 연합사와 한국에 다 되어 있으니까 미군이 참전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전쟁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몇줄이 높으냐? 한미군이 따로 사오는 것보다 아, 또... 한이지금체제를 사오는 것이 훨씬 효율성이 높고 승리할 가능성이 높은 것 아닙니까? 그래서, 전작권 <laughs> 문제는 감성적으로 접근하지 마라. 이성적으로 접근해라. 조선신보다는 국가실존이 먼저다. National survival always come before p r i d e 네? 이런 접근을 해 달라. 그렇게 사실 저희는 주문을 했는데 지금도 이 문제를 꼭 재보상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암호를 연구하는 전문가, 또예를 장성들은 이 문제에 현명하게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얘기해 주시죠. 제가 여분2분인 네. 제가 마지막으로 베트남 전쟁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베트남 전쟁 얘기를 하고 제 말씀을 마치기 바랍니다 평화협정 종전선언 조화에서 안된다는 말씀입니다 1973년 파리 평화협정 이것으로서 그 친철한 베트남 전쟁을 끝내고 미군들은지에돌아갈수 있었습니다 이 파리 평화협정을 추선한 PCD는 노민평화선을받고 제가 보기에는 기신지는 악마입니다, 악마. 요즘은 또, 트럼프한테 가서, 트럼프 가서, 대통령한테 가서, 중국하고 협상하기 위해서는 주한미국도 철수할 수 있다고 협상하도록 쓰라고 주문을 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전쟁이 종식돼요. 미국은 남 베트남에 엄청나게 많은 문자를 주고, 무기를 남겨주고 떠났습니다. 그런데, 2년이 되자마자, 북백당나은 다시 남침을 시작했고 남침을 시작하자마자 남백당한군은 그렇게 많은 문자, 그렇게 많은 무기, 그렇게, 그렇게 많은 돈에도 불구하고 정신적으로 무너져 있었기 때문에 단5 6일만에항복하고사이 전쟁이 되었습니다. 저 사진 한번 보십시오. 저 왼쪽 끝에 있는 저 사진은 월남군이 다시 남침했을 때 미국이 큰 총과 철거 분할을 소박하게 땀바라기 벗어났고 도망친 남 베트남군이 버스는 그분장비대입니다두 번째 사례는 포로로 잡힌 남 베트남 군인들이 사격하려고 예언하는 장면입니다. 맨 마지막 오른쪽 장면 제가 보십시오. 뒤가 쳤지 않습니까? 지금 북 베트남군이 탱크를 몰고 사이공을 진는하고있는데저 탱크가 미제 패턴 탱크입니다. 미국이 준 탱크가 아, 월맹군 손에 넘어가서 월맹군이 저을 타고 사이공 시위에 진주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영혼이 빠져나간 군대는 죽은 군대입니다. 저는. <laughs> 예. 저는 방패체을 국방문제 연구에 몸을 바쳤습니다만 지금은 오늘날 우리 군대가 영혼이 없는 군대로 변하고 있다는 위기감을 펼칠 수 없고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병장 출신인 제가 장성군 출신인 여러분들한테 감히 호소 드립니다 영혼이 있는 후배들 만드시는데 앞장을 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